모야모야패밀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동안 만나고 싶었던 크리에이터들이 한자리에 모이고 관련 기념품도 가득하고 많은 퍼포먼스와 선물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는 다이아 페스티벌이 2019년에도 변함없이 진행되었습니다. 2019년 다이아 페스티벌은 모야모야 패밀리에게 너무나 의미가 있는 행사이기도 했는데요. 바로 아롱다롱tv 무대에 게스트로 출연을 할 수 있었어요. 유나와 동갑이기도 한 아롱이와 귀여운 동생, 아니 이제 점점 멋져지고 있는 다롱이의 무대를 축하해줄 수 있어서 정말 설레이는 순간이었답니다. 뿐만 아니라 많은 팬분들을 직접 뵙고 사진을 찍고 사인을 해드리는 꿈만 같은 경험까지 정말 잊지 못할 순간이었어요. 그리고 끝으로 메인 무대의 피날레까지 설 수 있는 기회를 얻기도 했죠. 현재 많은 채널에서 생방송뿐 아니라 그날의 추억을 많은 팬분들과 공유하고 계시죠. 그런데 모야모야 패밀리는 뭔가 더 특별하게 그날의 추억을 올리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가기 전부터 유나와 작전을 세웠죠. 소중한 시간 모야모야패밀리 영상을 봐주시는데 영상 속에서 무언가 여러분께 정보를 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생각을 한 거예요. 현재 유튜버라는 직업은 한 조사에서 미래 선호 직업 5위에 랭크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많은 친구들이 관심과 희망을 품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유나와 모야 역시 하나하나 배워가며 꿈을 키워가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유명 유튜버분들에게 무대 뒤에서 출입금지 구역에서 직접 만나서 노하우를 배워왔답니다. 유명 유튜버분들은 유나에게 과연 어떤 조언을 들려주셨을까요? 여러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이아페스티벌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모야모야 패밀리.
드디어 아기다리고 기다리던 다이아페스티벌 마지막 날이 시작되기 직전입니다. 유나, 모야, 엄마, 아빠 모두 너무나 두근거리는 순간이에요. 사랑 주시는 여러분께 워터멜론 종이구관 100개와 다른 선물들을 갖고 오기 위해 비행기도 포기하고 6시간을 운전해서 온 것보다 이글거리는 무더위에 들고 오는 게 더 힘든 거 싫어? 와, 아직 오픈 시간 전인데도 길게 늘어선 줄이 어마합니다. 다행히 카트를 빌렸어요. 하지만 아직도 유나 손 엄마 손에 쇼핑백이 있기는 해요. 어쨌든 이제 꿀잼 스튜디오까지 편하게 옮길 수 있겠네요. 오늘은 뒤에서 크리에이터들은 뭐하지? 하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관계자 외 출입금지 구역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하냐고요? 별거 없어요. 공연을 위해서 열심히 연습하고 또 연습하고 대부분 그러고 계신답니다. 와우, 유나 메이크업 차례가 왔어요. 진짜 꿈꾸던 일이 이렇게 빨리 다가올 줄이야. 틴트가 항상 발라보고 싶었던 유나, 다른 화장까지 하고 있네요. 어휴, 그렇게 좋아요? 목에 건 출연자 비표가 너무나 마음에 드나 봐요.
부러워? 그래? 모야도 조금 크면 하자. 초등학생 되면? 8살 되면. 그래. 안녕! 나 정말 고마워라.
사실 유나도 뒤에 서서 여러분들을 보고 있었어요. 모르셨죠? 자리가 꽉 찼다고 이 기쁜 소식을 아롱다롱이에게 전하고 유나도 기분이 더욱 좋아졌어요. 유나의 막춤이 좀 변한 것 같나요? 사실 동작이 더 큰데 일단 대충 한번 쳐보고 그래도 엄마 눈엔 막춤 업그레이드 같아요.
앞에 엄청 많아. 다 앉았어 벌써. 잘해, 떨지 말고. 축하해.
같은 거리 같은 달빛 속에.
Special guest 나와주세요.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모야모야 패밀리의 유나예요. 여러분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노력해 이런 멋진 무대를 준비한 아롱이와 다롱이를 축하해주겠어요. 와! 뒤에 있는.
아, 나와주세요. 예.
오늘 여러분들과 진짜 즐거운 추억을 같이 만들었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모두 다 같이 더 한번 더 놀아보고 싶어요.
워터멜론 종이구간의 인기란 정말 대단했어요. 순식간에 우르르 뚝딱 했다니까요. 다이아 페스티벌을 못 오는 분들을 위해서 채널에 이벤트 할 것을 몇 개 빼고 가져왔는데 약 100개가 눈 깜짝할 사이에 없어졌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너무나 행복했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유나와 함께 사진을 찍고 사인도 해달라고 하셨어요. 와, 이렇게 동시에 많은 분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은 유나는 너무너무 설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유나야, 너 사인이 뭐야?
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른 시간부터 이 자리 꽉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마이린 실물 처음 보시는 분 계신가요? 네, 여기 모자 쓴 친구, 네, 크게 말씀해주세요.
오늘 어땠나요?
재밌었어요.
오늘 팬들이랑 처음으로 진짜 많이 만났는데 기분이 어땠나요?
계속 사진 찍어달라 그러고 너무 좋았다.
중요한 행사를 끝냈으니 친구 아롱이와 함께 다이아 페스티벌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구촌 아동을 후원하는 플랜코리아 부스에서 잠시 후 어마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바로 모야가 말이죠. 우냐고요? 그건 아니고.
도대체 뭘 뽑은 거야? 예! 도대체 오! 대단해, 역시 대단해. 1등, 1등,
그리고 또 유나와 아롱이의 발길을 잡은 곳은 타투. 여름에 요런 타투 하나 하고 싶긴 하잖아요. 마음에 드는 디자인을 하나씩 하고 하나씩 사고. 모야가 너무너무 슬퍼했어요. 공주 목소리가 남자였거든요. 유나도 크면 언니 같은 화려한 모습의 유튜버가 되고 싶기도 하대요.
디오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서 만나다니.
유나는 안 오신,
유나 여기 앉아있어요.
아, 안에 앉아있어요?
네네네. 할아버지 나온다 그래서.
이분 오신 거예요, 부산?
오빠의 다음번 또 도전을 응원하면서 9월 1일에 만나요, 오빠. 네. 어른 크리에이터가 됐을 때요. 초등학생으로서 지금부터 준비해야 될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아, 이건 뭐 너무나 명확한데요. 꾸준함.
꾸준함.
부지런함.
부지런함.
부지런한 습관을 들이는 거죠.
이거는 끝입니다.
네. 그리고 또 창의성을 위해서 이것저것 막 만들기도 많이 해보고 이런 게 중요한 거예요.
바쁘신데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오늘 무대 잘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귀여워.
우리는 해답을 얻었습니다. 됐다. 아, 여러분, 노잼봇님 진짜 너무 잘생겼어.
아유, 아니.
오늘 다이아 페스티벌 때 노래를 진짜 잘 부르시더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마이크.
그런데 그 유튜브를 찍으면서 공부를, 요즘 공부를 되게 잘하시던데 찍으면서 공부를 잘한다고.
네. 공부요. 저도 솔직히 잘 하진 못해서 집중은 그냥 진짜 거기에만 몰입하면 되는 것 같아요. 앞으로 저도 공부 유튜버를 좀 약간 많이 다시 그리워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이제 영어로 공부를 하고 있어갖고 이제 빠른 시일에
나중에 유나랑 영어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laughs> 고맙습니다.
제가 나중에 더 크면 뭐 성인이 되면 키즈 크리에이터 말고 다른 크리에이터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다른 크리에이터가 되려면 막 뭘 해야 되고 막 은희언니처럼
관심 분야가 많으려면 일단 지금 하고 있는 학업이나 아니면 자기가 진짜 좋아하는 걸 하는 게 좋아요. 유나처럼 영어 공부를 매진해서 정말 세계적인 글로벌 채널로 하고 싶다든지.
When I want to be a global YouTuber, how do I like do it?
How do you do it?
Yeah.
You start off in English, I guess.
Yeah.
<laughs>
<laughs> 영어로 일단 채널을 만들고.
And I think the second thing, especially for you, would be to maybe teach your culture to foreigners.
Yeah.
I think there are a lot of kids out there that want to know what Korea's like, and they only see it on TV, they only see K-pop. And so I think it'd be probably pretty cool for a lot of young people who can't come to Korea. How was today? You guys had a little show today, right?
Yeah.
How was that?
It was a bit nervous, but it was very fun.
Yeah?
Yeah.
Oh man.
I was thinking about you. Where are you?
I know, I'm so sorry. I was actually doing filming outside of <laughs> go on vacation. <gasps> Oh, thank you.
I love all of you.
Oh. <laughs> Well, I can't wait to make some more, and congratulations for being on stage. That was really cool.
Interesting, but I was trying to find you.
So congratulations, and for sure, I will see you.
신나게 돌아다니다 보니 그새 화장도 지워지고 머리도 풀리고 와우, 다시 해줄까? 하시는데요. 최고예요.
알아보는 사람한테 선물을 줍시다. 네. 이제 아까 지금 타임이 한 늦었기 때문에 지금 약간 어른들이 많이 오셨고 연령대가 높아졌어요, 이제. 그래서 못 알아볼 수 있는 가능성이 이제 커졌어요.
오전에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갖고 나올 수가 없었는데 알아보셨어요. 이분들께 남은 선물들을 다 드릴게요. 학용품 세트 선물과 팬들은 국민게임 가위바위보로 정하도록 할게요. 어느새 피날레 시간이 다가와요. 마이린 오빠와 게임도 하고요. 모야는 좋아하는 에그 박사님이 인형 선물을 주셨어요. 신나 신나. 그런데 유나 입 막고 왜요? 왜요? 누군데요? 와, 유나의 최애 크리에이터 등장!
허파 같아, 허파. 허파 잘 먹는 사람. 허파 매니아. 안녕하세요. 샌프란시스코에서 파트럼입니다.
Hi. Nice to meet you. Oh, really? Did you have fun in Thai Festival? What did you do? What did you do in Thailand? 오빠 영어 이렇게 잘해. Thank you.
이제 꿈꾸던 피날레를 위한 메인 무대에 올라가기 직전이에요. 어마한 관객들이 2019년 마지막 피날레를 즐기고 계시네요. 그리고 드디어 키즈부터 입장을 시작했어요. 무대 위에서 여러분을 보는 기분은 그 어떤 단어로도 설명이 안 된답니다. 정말 벅차더라고요. 이렇게 성공적으로 2019년 다이아 페스티벌이 마무리되었답니다.
모야모야 패밀리는 어떻게 보면 다른 채널에 비해 조금은 천천히 가고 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매일매일 노력했고 상상했던 일이 현실이 되는 순간이었어요. 여러분도 무언가 꿈꾸는 일이 있다면 꼭 포기하지 마시길 바랄게요. 모야모야 패밀리도 하고 있으니 당연히 여러분도 하실 수 있답니다. 여러분의 사랑 덕분에 이 자리를 경험했어요. 모밀리 사랑합니다.
여러분, 오늘 다이아 페스티벌에 와가지고 이렇게 많은 크리에이터들을 봤는데요. 공부 크리에이터도 있고, 춤 크리에이터도 있고, 노래 크리에이터도 있고.
딱 한 가지가 아니라 재능이 뭐 이쪽에도 있을 수 있고 저쪽에도 있을 수 있으니까 크리에이터라는 직업은 한 가지가 아니라 그 안에서 여러 가지로 가지를 뻗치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렇다면 유나는?
나중에 어른이 되면 요리가 될까요?
네.
아니면 게임이 될까요? 여행이 될까요? 뭐가 될까요?
여러분, 유나한테 어울리는 크리에이터를 골라주세요.
커뮤니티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모두들 안녕!
그래서 아롱이가 쫓아가서 내가 딱 돌았는데 이렇게 하는데 여기 딱 잡은 거야. 그래서 으악! 하고
출석부, 출석부, 출석부.
많이 하는
채린아. 네.
얘를 가리키면서 다른 이름 하는 거.
아롱아. 네. 유나야. 아, 네. 유나야. 네, 아롱아. 네. 채린아. 네.